시작.
이십구, 삼십, 삼십이, 아이고, 삼십삼, 이십칠, 이십칠, 삼십, 이십육, 삼십, 이십구, 삼십오, 사십사.
또. 어휴, 잘하네. 그리고 한번 해볼까요?
이게요? 이까지 십이고요. 얘도 십이고요.
네.
얘는 십일이고요. 얘는 십이고요. 얘는 오고요.
음. 오, 또.
얘는 십삼이고요.
음.
얘는 십사고요.
네.
얘는 십이고, 얘는 구고요.
음.
얘는 어, 십오예요.
우와, 진짜 잘한다. 준비됐어요?
네!
시작.
십오, 십육, 십오, 십팔, 십사, 십칠, 십팔, 십사, 십육, 십오, 십칠, 십구!
아유, 너무 쉬운 거여서 안 되겠어. 아까 너무 쉬워서 이제 이번엔 좀 어려운 거로.
어디요?
준비, 여기요.
음, 어려워.
시작.
음, 아, 십육, 십육,
우리는 실력이 좋아져서 이제 어려운 거 없어.
삼십,
자신감 갖고 하면 돼요.
네!
음.
음,
또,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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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일, 끝!
커봐, 잘하잖아.
몇 점짜리가 오 점짜리네.
시작.
십오, 십오, 얘는 십칠, 십팔, 칠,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일. 아, 아니지.
<laughs>
십구였어.
오, 난 틀리길 가만히 기다렸는데 찾아냈네. 또,
얘가 이십일이었구나.
음, 또,
음.
실수가 없는 게, 어, 너무 많이 성장했고요. 이제 속도는 조금 있으면 엄청 빨라질 거니까 매일매일 연습해야 돼.
나.